저 <laughs>
일본 소년이?
주보에 항상 나와 있는 그 유학생 선교사가 네, 바로 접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이제 김가은 렘넌트고요. 그리고 현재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고 지금은 이제 워킹홀리데이로 일본을 갔다가 일 년 동안 이제 비자를 받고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끝나서 비자를 받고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곧 다음 주 목요일 날에 다시 유학생 비자를 가지고 일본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 회장님께서 <laughs> 짧게 포럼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지난번에도 짧게 포럼을 했지만 이번에 좀 더 제대로 기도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지금 일 년 동안 경험하고 기도했던 그런 일본 문화와 일본에서 느꼈던 것들을 잠시 짧게나마 나누려고 준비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노트북을 안 갖고 와서 일본어밖에 안 돼가지고 일단 적어놨는데, 첫 번째는 일본이 좀 어떤 나라인지 설명을 해드리고, 두 번째는 일본의 문화, 그다음 세 번째는 지금 일본 현장에 있는 좀 여러 가지 문제점 같은 문제들, 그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저의 기도를 부탁드리려고 해요. 넘겨주세요. 그래서 일본이라는 나라가 저희가 엄청 가까이 있는, 엄청 제일 가까이 있는 나라잖아요. 쉽게 갈 수도 있고 요즘 엔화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여행을 오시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기 맨 위에 보이시는 저기 위에 섬 보이세요? 네. 저기가 <laughs> 홋카이도라는 섬이에요. 그래서 저기가 삿포로 다들 아시죠? 겨울에 되게 유명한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크게 있는 이제 혼슈라는 <laughs> 지역이 있어요. 섬인데요. 총 일본이 네 개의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혼슈에서 제일 유명한 지역이 이제 오사카랑 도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큐슈라는 제일 밑에 있는 그 아래 거요. 네, 거기가 규슈라는 데인데 이제 후쿠오카가 있는 곳이 규슈고요. 그 다음에 그 아까 전에 했던 네, 거기가 이제 시고쿠라고 하는데 여기는 사실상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사람들 이제 일본 현지 분들이 좀 많이 여행으로 놀러 가는 곳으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미쓰야마라는 지역인데 아마 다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본 나라는 총 네 개의 이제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네, 알려드리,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일본 이제 아시다시피 일본에 천황이 있어요. 그래서 입헌군주제이기 때문에 앞에 보시면은 이제 후미히토 그 천황이라는 왕인 거죠. 어떻게 보면 왕인데 이 사람이 이제 전체적으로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보시면은 기시다 총리라고 한 번쯤은 뉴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이 총리와 이제 국회의원들이 실질적으로 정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황이 이제 세워지면 앞에 보면 레이와 육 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천황의 연호를 지정을 해요. 천황이 세워지는 그 날부터 새로운 연호가 적용이 돼가지고 올해는 레이와 육 년이라는 이천이십사 년도가 레이와 육 년이라고 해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공공기관에 갔을 때 서류들을 작성할 때는 제가 지금 구십구 년생인데 천구백구십구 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레이와 몇 년 이거를 외워가서 써야 돼요. 그래서 이게 조금 불편한 점이 어느 정도 있다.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증 같은 게 나오는데 그 나올 때도 이제 몇 년생이라고 나, 생년월일이 나오는데 거기에 레이, 거기에 이제 몇 년도 뭐 예를 들면 레이와 몇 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본 사람들이 다 외워서 가더라고요. 공공기관이라는 데 갈 때 필요한 거라서. 그래서 일본은 현재 이제 이렇게 네, 정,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하고 네, 가시다. <laughs> 네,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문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본이 아시다시피 다신교예요. 왜 메시지 보, 들어보시면 이제 팔백만 귀신을 되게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그 팔백만 귀신들이 어, 각 지역마다 그 절에 그 유명한 귀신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기 보시면 아사쿠사 그 센소지 절인데 아사쿠사라는 지역에 있는 센소지 절이에요. 저기는 이제 도쿄 내에서 되게 크고 그다음에 관광객이 정말 많아요. 외국인들이 무조건 가는 코스라서 저기를 가시면은 이제 저기는 좀 이렇게 바깥 문인데 저 안에 또 들어가서 엄청 큰 절이 있고 그 옆에 저기 탑 보이세요? 저기도 똑같이 절이 있고 저 탑이 몇 개가 더 있어요. 안쪽에 들어가면. 그래서 여기가 센소지라는 절이라서 도쿄에서 가장 유명한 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다음에 그 옆에는 모두가 좀 다 들어보셨을 텐데 야스쿠니 신사라서 저기도 이제 동네마다 이렇게 큰 절과 신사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냥 저렇게 크고 멋있는 데도 있긴 하지만 그냥 진짜 동네에 이런 그 도리라 해가지고 어 신사가 조그맣게 있는 데가 있어요. 그냥 길을 가다가도 있고 뭐 육교 아래에도 있고 그런 식으로 있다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절 참배하고 가는 모습들을 되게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문화가 어느 정도 깔려 있다. 그리고 이제 팔백만 귀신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 신들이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도 그 중에 한 분인 거예요. 그 중에 한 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하나님이란 단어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란 단어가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하나님이란 단어가 없어서 그냥 다 카미사마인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뭐 예를 들면은 뭐 절에 갔을 때도 뭐 여러 신들의 이름은 있지만 다 카미사마라는 그 한 단어를 가지고서 이제 모든 신들을 통틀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부르고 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카미사마라는 이제 통역을 하실 때 카미사마라는 말은 쓰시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보여주세요. 그래서 또 저희 제가 일본에 있으면서 되게 많이 느꼈던 게 성문화가 정말 심하게 뿌리 잡혀 있는데 그 뿌리가 점점 타고 올라가면서 <laughs> 열매를 많이 맺더라고요. 제 첫 번째 소개해드릴 게 파파카츠라고 혹시 들어보신 분 있으세요? 아마 한국에서는 네, 거의 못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오 <laughs> 어, 어떠, 어떻게 <laughs> 파, <laughs> 그 파파카츠라고 이게 이십 대 여성들이 뭐 사십 대 이상의 남성들을 타겟으로 이제 식사나 데이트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보내면은 그 남성들이 여성분들에게 돈을 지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돈벌이, 그러니까 수당인 거, 돈벌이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기 앞에 보시면 저기 어플들이에요. 파파카츠 어플들. 그래서 저 어플들이, 어플이 깔려 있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대부분 역이나 뭐 그런 데 앞에 서서 어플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분들이 말을 걸면서 와요. 혹시 파파카츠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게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어플을 키고 있으면은 이제 내 주위에 파파카츠 어플을 깐 사람이 몇 명이 있는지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 찾는 거예요. 거기서 매칭 돼가지고 이제 어디 여기 앞에서 만나거나 이제 그런 게 많고, 저 옆에 보시면은 제가 뉴스 기사를 이제 캡처를 했는데 파파카츠로 일하는, 그러니까 그런 알바? 돈벌이를 하는 사람이 거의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를 번다 하거든요. 저기서 그냥 영 하나만 붙이면 한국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그냥 쉽게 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저, 정말 저 사람 잘하는 사람인 거고, 그냥 대부분 이제 명품 가방은 하나씩은 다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자, 이 <clears throat> 다음이 이제 토요코 키즈라고, 이게 그 신주쿠에 있는 가부키초가 있어요. 거기가 되게 유흥 업소들도 많고 그런 술집도 되게 많은 그런 지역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는 토호시네마라고 그 영화관 건물이 크게 있어요. 그 광장인데 그 광장 앞에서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몇 살처럼 보이세요? 네, 대부분 십 대부터 시작을 해요. 십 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그냥 가출 청소년인 거예요, 한마디로. 가출 청소년들인데 이제 어, 파파카츠는 이제 대부분 성매매는 잘 안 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 뭐냐면 다 십 대 애들인데 돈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성매매를 불법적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불법 성매매를 하면서 그렇게 돈을 벌고, 이제 뭐 요즘에 틱톡이 많이 유행이잖아요. 그 틱톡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좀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아까 전에 한 영상을 봤었는데 바닥에 라면을 떨어뜨렸던 사람이, 그래서 그 라면을 입으로 받아 먹어라, 이 영, 틱톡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럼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거 가지고 자극적이니까 그거 가지고 돈을 사, 돈 버, 돈을 벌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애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 창피함을 되게 몰라 하는 친구들인 거죠. 그래서 항상 신주쿠를 가면 그 첫 차가 네 시 반인가 네 시 오십 분쯤부터 있거든요. 그때 가면은 항상 저렇게 술 취한 사람, 술 취해서 바닥에 자고 있는 사람들 반, 그 다음에 저렇게 토요코 키즈인 애들이 반, 이렇게 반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신주쿠 이쪽 가부키초 있는 데는 웬만하면 가지 않는 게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 넘겨주세요. 이게 난파라고 해가지고 헌팅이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많아요. 그냥 지나가는 여자들한테 무조건 말을 걸면서 이제 자기 타입이다, 그러니까 같이 뭐 술을 마시러 가지 않을래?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이게 동영상인데 혹시 재생이 될까요?
あ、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あの、み、道に迷ってるとかじゃないですけど、めっちゃタイプだなと思って話しかけてしまって。あ、あち、ぼ、僕も。
그래서 방금이 이제 정말 자기 타입이다 그 얘기를 했는데 이제 여자분은 아, 캔, 이제 거절을 했죠. 거절을 했고 들어
ももうちょっとマッサージで行かなきゃいけなくて、普段普通の会社員してて休みだったんですけ ど、これ めっちゃタイプで声かけないと後悔するなと思って、これからどっか行かれるんですか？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あ、家帰ります。
あ、本 当ですか？
어디 가냐?
ち僕もちょっと行かなきゃいけなくて、ちょ、怪しかったら本当にブロックでいいんで、ラインとか交換したいなと思って。
집에 간다.
あ、ごめんなさい、大丈夫。
と、友達でもダメですか？
あ、大丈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すいません。
이제 보니까 뭐 라인, 그러니까 카카오톡처럼 라인을 교환할 수 있냐? 블록 이제 그 차단을 해도 괜찮다. 그러니까 교환만이라도 해달라 했는데 이제 여자분이 계속 거절을 하셨잖아요. 그랬는데 토모 이제 친구로서도 안 되냐 이랬는데 계속 거절을 하니까 아, 그럼 알겠다 하고서 이제 또 다른 여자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헌팅, 그러니까 한국 한국말로 말하면 헌팅이긴 한데 저런 남파 문화가 되게 많이 자리 잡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여자분들 혼자 다니기에는 위험한 상황도 어느 정도 있다. 네, 그다음 다음 넘겨주세요. 이거는 너무 잘 아실 건데 호스트 다 아시죠? 호스트 회장님. <laughs> 그 호스트라고 이제 바에 오는 남자 이제 호스트 바에 오는 이제 여성분들이 많잖아요. 그 여성분들을 상대로 술을 대접하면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호스트 바에 있는 술은 그냥 밖에서 사면 되게 싸거든요. 얼마 안 하는 술인데 호스트 바에서는 되게 비싸게 파는 거예요. 일부러. 계속 술을 많이 시키면 시킬수록 저 이제 호스트가 자기한테 관심을 가져주잖아요. 그 관심 덕분에 그 외로움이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돈을 쓰게 되고 돈을 쓰게 되고 호스트 연, 호스트 월급이 일억이 넘어가요. 그 정도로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돈을 투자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 술값인 거예요. 술값이 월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스트인 사람들은 이제 혈안이 돼가지고 이제 완전 계속해서 이제 술을 더 시키게끔 하는 거죠. 막 외로, 외롭냐 이러면서 얘기도 계속 들어주고 하다가 돈을 엄청 많이 썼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이 one night을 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스트 바가 있는 데가 아까 그 가부키초 근처거든요. 그쪽에 정말 그 호텔들이 되게 많아요. 호텔, 모텔이 많아서 항상 밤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호스트 바 가서 저렇게 하고 그다음에 한 열두 시 밤 늦게 이제 새벽에는 또 호텔 같이 들어갔다가 아침에 무조건 저렇게 생긴 남자랑 여자가 나오면 무조건 백 퍼센트 <laughs> 호스트, 호스트 아, one night을 했구나 생각하고 지나가게 되는, 그래서 이런 문화가 있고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로 나온 게 렌탈 남자친구 여자친구예요. 그래서 돈을 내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이제 제일 뭐지?
<laughs> 이거 렌탈, 렌탈 남자친구라고 인터넷에 검색을 했을 때 제일 먼저 나오는 사이트에 있는 남성분인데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원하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선택을 해서 매칭이 되잖아요. 연락을 좀 처음에 주고받고 이제 자기 정보 같은 거 알려주고 나중에 만나서 뭐 예를 들면 한시 뭐 하루를 렌탈을 하는 거죠. 그 남자를 렌탈해서 남자친구처럼 데리고 다니고 데이트를 하고 딱 지정된 시간이 끝났다 그러면 아 수고하셨다고 그러고 이렇게 가는. <laughs> 그래서 만약에 더 추고, 추가하고 싶냐 하면 돈을 더 내서 더 추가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아, 제가 들었을 때는 뭐 성매매보다는 그냥 정말 데이트를 위해서 하는 사람들도 많다는데 아마 요즘 들어서는 성매매도 조금씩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아, 죄송해요. 그 전에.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가 그 일본의 문화거든요. 성문화. 되게 어떤 문화를 소개를 시켜드릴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성문화가 가장 제일 크게 제가 와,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면서도 많이 보고 주변에서 들리는 것도 되게 많고 하다 보니까 왜 그럴까 생각했는데 항상 시작이 되어지는 게 외로움이더라고요. 외로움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결국에는 이게 나중에 자살이랑 타살까지 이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호스트에서 내가 돈을 냈던 사람도 있잖아요. 여성분들이 호스트 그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이 돈을 더 많이 냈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 갈 수밖에 없잖아요. 좀 차가워졌어요. 그러면은 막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너 왜 나, 너 나 사랑한다 했잖아. 근데 왜, 왜 다른 여자한테 가? 왜 나 안 챙겨줘? 이렇게 얘기 점점 이렇게 속박을 하는 거예요. 구속을 하고. 그럼 호스트는 이제 돈 따라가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 여자는 그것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협박하고 이제 겁탈한 이제 뭐 협박하는 사람도 많고 경찰서 가는 사람도 많고 그런 사 그런 문제들이 요즘에 좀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이번에 최근에 일본에서 지진이랑 태풍이 정말 많았거든요. 태풍을 뚫고 왔는데 <laughs> 이번에 그 자연재해 문제가 되게 심각해요. 지진, 특히 지진이 제일 심각했는데 제가 제일 겁을 먹었던 게 뭐냐면 지진이 일어나는 거 겁이 안 나요. 근데 그 밖에 사이렌 소리가 엄청 겁이 난다는 거예요. 애들이. 애들이 다 사이렌 소리가 제일 무섭다고 지진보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냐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가장 심각했던 게 난카이 대지진 혹시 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 난 아까 일본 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 그 어디였지?
아까 있던 그 큐슈, 그 후쿠오카 있던 섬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도쿄 저기 아래까지 혹시 그 삐져나온 거 보이세요? 아니요, 그 위에. 네, 거기까지가 있는 그 해곡이 있는 데가 난카이예요. 아, 아래예요. <laughs> 아니, 아니, 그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후쿠, 후쿠오카 네. 아, 네, 그렇게가 난카이여가지고 이제 일본 정부가 그래서 되게 예의주시를 했어요. 이 주간 큰 지진이 올 거다. 그리고 트위터나 이런 데 보면은 어떤 사람이 몇 년 전에 몇 월 며칠에 대지진이 일어날 거다. 아마 동일본 대지진보다 더 심각하게 일어날 거다. 이런 예언도 되게 했었어가지고 일본 사람들 되게 긴장을 했었어요. 그래서 막 물도 한 가정당 이제 뭐 여섯 개밖에 못 사고 그런 제한을 되게 많이 걸어놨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걱정도 되게 많이 하고 친구들도 되게 막 약간 그 도쿄 지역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예를 들면 시골 이런 쪽을 가면은 이제 지- 집이 금방 무너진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러 지역에서 피해가 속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애들 되게 많이 긴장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도 되게 많이 일어났었고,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이게 지진이나 뭐 자연재해를 알려준 어플이에요. 그래서 저도 깔려 있는데 보시면 여기 삼 보이세요? 저게 진도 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 X 펴져 있는 데가 진앙지고 그 주위로 저기가 도쿄거든요, 지금. 도쿄 내에서 계속 저렇게 지진이 일어났던 적이 한 번 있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그 사진 갖고 왔고, 그 다음이 좀 자주 일어나는 게 자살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투신 자살. 그래서 달려오는, 저기 보시면 신오쿠보역이라고 도쿄 내에서 한번 그 코리안타운 있는 곳이거든요, 저기가. 근데 한번 옛날에 그 일본인이 투신 자살을 했는데 자살하려고 뛰어들었어요, 철로에. 네. 철로에 뛰어들었는데 이제 그걸 본 한국인 유학생이랑 일본인 분이 그 사람을 구하겠다고 선로에 뛰어들어서 그 뛰어든 사람은 구해내고 한국인이랑 그 일본 유학, 한국인 유학생, 일본 유학생, 일본인은 다 죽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매년마다 이제 그 기리기 위해서 이제 신오쿠보라는 지역에서 이제 그렇게 뭐 여러 행사를 하고 있긴 한데, 그런 것처럼 되게 선로에 뛰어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많이 느꼈던 게 처음에는 막 지하철이 지연되는 이유가 저 이유가 되게 많거든요. 자살 때문에 뛰어든 사람이 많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지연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저는 막 되게 걱정을 했어요, 처음에. 어떻게, 어떻게 이 사람 막 뭐가 힘들었을까. 그래서 막 기도하고 했었는데 요즘은 이게 너무 많잖아요. 많으니까 그냥 무뎌지는 거예요, 제가. 무뎌지는데 기도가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아, 나 또 늦었겠다, 늦겠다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 그 이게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저한테 심각하게 다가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깨닫고 나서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저한테. 아, 진짜 내가 선교하러 왔고 내가 진짜 옆에 사람한테 복음을 전해주지 못할 망정 진짜 내 생각, 내 생각밖에 안 하고 기도도 안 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었구나. 그래서 좀 약간 현타가 오면서 그 뒤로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현장 가기 전에 기도하면서 현장을 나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런 문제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되게 무뎌지기 되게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덕분에 이제 뭐 전도학교에서 기도해 주시고 계시니까 그 덕분에 많이 그래서 저도 회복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그래도 일단 네, 그런 문제들이 되게 많고요. 그 뒤장 네, 이게 오시마테루라고 일본에서 집을 구할 때 이 사이트를 무조건 봐야 돼요. 이게 뭐 예를 들어 사건 사고가 있는 집들을 나타내준 알려주는 사이트거든요. 예를 들면 집에서 자살하는 사람, 뭐 투신하는 사람, 뭐 방화하는 여러 사람들이 많잖아요. 사건 사고가 많으니까 그 집 살기 싫잖아요. 일본 사람들 그런 거 더 되게 잘 믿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집 주소를 저기다가 이제 찾아봐가지고 우리 집에는 뭐, 내가 이사갈 집에는 이런 일이 없었나 하면서 이제 저렇게 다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이트는 무조건 이제 모든 이제 이사 갈 때 무조건 이용하라고 하는, 애용하라고 하는 그런 사이트라서 저도 이번 이사 갈 때 이 사이트에서 찾아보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네, 오시게 된다면 꼭 저 사이트를 <laughs> 네, 찾아주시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제 느껴왔었고 그다음에 지금까지 되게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좀 간략하게 피피티로 만들어 드렸는데, 사실상 이게 여기서 듣는 거랑 내가 직접 현장 가서 살아보면서 보는 거랑 되게 다르잖아요. 저도 들었을 때는 막 아, 그렇구나 에서 끝나거든요. 아, 그럴 수 있구나. 어, 어떻게 여기서 끝나는데 현장을 갔을 때는 그게 너무 나한테 실질적으로 그냥 평상시에도 그런 일들이 몇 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정신을 놓치고 있잖아요. 그럼 그냥 완전 거기에 그냥 완전 이렇게 무너져가는 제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진짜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이렇게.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정신 차리지 않고 있으면은 내가 결국에 진짜 뭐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내 자신부터 그냥 죽겠구나. 그래서 이제 회장님이 이번에 저 왔으니까 기도 제목 혹시 좀 더 자세하게 부탁할 수 있냐라고 하셔서 제가 기도 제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좀 짧게 기도 제목 준비해왔는데 이제 일본에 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이랑 이제 복음 가진 자들이 육신의 건강과 유, 어, 영의 건강이 대해 잘못 썼네요. 네, 영의 건강을 지켜달라는 기도와 그다음에 지역의 흑암 문화가 빛의 문화로 바뀌, 바뀌어질 수 있도록 교회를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와 영적 빈 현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채울 수 있는 전도와 선교가 회복되어지고 일본 현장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이 어디서든지 신분과 권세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네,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